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요즘 너무나 말을 많이 하고 너무나 적게 듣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너나 할 것 없이 자신의 말만 마구 쏟아내고 남의 말은 좀처럼 들으려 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지켜야 할 일곱 가지 덕목, 즉 세븐업이 있습니다. 이는 clean up, 몸을 청결하게 하기, dress up, 화장 겸 옷을 잘 입기, shut up, 말수를 줄이기, show up, 대외활동을 열심히 하기, cheer up, 즐거운 마음으로 살기, pay up, 지갑을 잘 열기, give up, 포기하고 양보하기입니다. 오늘은 이 일곱 가지 덕목 중에서 shut up, 즉 말수를 줄이는 중요성에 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말을 가급적 적게 하면서 침묵을 즐길 줄 알아야 보다 성숙하고 지혜로운 인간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가 시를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적은 사람, 법정. 침묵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에게 신뢰가 간다. 초면이든 구면이든 말이 많은 사람한테는 신뢰가 가지 않는다.
나는 가끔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말수가 적은 사람한테는 오히려 내가 내 마음을 활짝 열어 보이고 싶어진다. 사실 인간과 인간의 만남에서 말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꼭 필요한 말만 할 수 있어야 한다. 안으로 말이 여물도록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밖으로 쏟아내고 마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의 습관이다. 생각이 떠오른다고 해서 불쑥 말해버리면 안에서 여무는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면은 비어 있다. 말의 의미가 안에서 여물도록 침묵의 여과기에서 걸러받을 수 있어야 한다. 불교 경전은 말하고 있다. 입에 말이 적으면 어리석음이 지혜로 바뀐다고. 말하고 싶은 충동을 참을 수 있어야 한다. 생각을 전부 말해버리면 말의 의미가, 말의 무게가 여물지 않는다. 말의 무게가 없는 언어는 상대방에게 메아리가 없다. 오늘날 인간의 말이 소음으로 전락한 것은 침묵을 배경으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말이 소음과 다름없이 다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말을 안 해서 후회되는 일보다도 말을 해버렸기 때문에 후회되는 일이 얼마나 많은가. 침묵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에게 신뢰가 간다. 제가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근 일 년 반 동안 못 나가고 있지만 코로나 이전에는 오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평생교육원 국선도 수련 모임에 나가곤 했습니다.
같은 시간대에 삼십여 분이 다 함께 아침 수련을 했는데 대부분이 저보다 연세가 훨씬 우위신 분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까 싶지만 저는 다소 나이가 적은 편에 속했지요. 수련이 끝나면 인근 편의점에 가서 커피 한 잔을 하며 담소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훨씬 나이가 지긋하신 모 선배님께서는 저희 이야기를 그저 듣기만 하시면서 어린아이처럼 해맑은 미소만 짓곤 하셨지요. 저는 그 선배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인상적이어서 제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똑 닮아야 할 귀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꼰대 라떼라는 말 알고 계시는지요? 젊은이들 앞에서 나 때는 말이야 하면서 자기 이야기만 길게 늘어놓는 나이 든 사람들에게 젊은이들이 붙인 은어입니다. 아일랜드 시인 브랜던 케넬리는 그의 시에서 한때는 고독과 침묵이 세상의 본질이었지만 지금은 내쫓긴 신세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요즘처럼 바쁘고 소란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고독과 침묵은 정말로 낯설기 그지없는 존재입니다. 또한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헛소리, 허언이 난무하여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침묵의 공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독과 침묵의 공간에서만이 자신을 제대로 성찰할 수 있기 때문에 고독과 침묵은 우리를 현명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평화로운 사람이 되려면 내적인 평화 속에 살아야 합니다.
평화는 자신의 깊이를 헤아리고 측정하며 자기 안에 있는 세계를 발견할 때 비로소 다가옵니다. 만일 우리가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키우려 한다면 무엇보다도 고독과 침묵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